씩 번갈아가면서 읽고 마지막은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에 한 바리새인이 자기와 함께 점심 잡수시기를 청함으로 들어가 앉으셨더니 잡수시기 전에 손 씻지 아니하심을 그 바리새인이 보고 이상히 여기는지라. 주께서 이르시되 너희 바리새인은 지금 잔과 대접의 겉은 깨끗이 하나 너희 속에는 탐욕과 악독이 가득하도다. 어리석은 자들아, 겉을 만드신 이가 속도 만들지 아니하셨느냐. 그러나 그 안에 있는 것으로 구제하라. 그리하면 모든 것이 너희에게 깨끗하리라. 화 있을진저 너희 바리새인이여, 너희가 박하와 운향과 모든 채소의 십일조는 드리되 공의의 하나님께 버리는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화 있을진저 너희 바리새인이여, 너희가 회당의 높은 자리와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을 기뻐하는도다. 화 있을진저 너희여, 너희는 평토장한 무덤 같아서 그 위를 밟는 사람이 알지 못하느니라. 한 율법 교사가 예수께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이렇게 말씀하시니 우리까지 모욕하심이니이다. 이르시되 화 있을진저 또 너희 율법 교사여, 지기 어려운 짐을 사람에게 지우고 너희는 한 손가락도 이 짐을 대지 않는도다. 화 있을진저 너희는 선지자들의 무덤을 만드는도다. 그들을 죽인 자도 너희 조상들이로다. 이와 같이 그들을 죽이고 너희는 무덤을 만드니 너희가 너희 조상의 행한 일을 증인이 되어 옳게 여기는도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지혜가 일러스되 내가 선지자와 사도들을 그들에게 보내리니 그 중에서 더러는 죽이며 또 박해하리라 하였느니라. 창세 이후에 흘린 모든 선지자의 피가 이 세대에 담당하되 곧 아벨의 피로부터 제단과 성전 사이에서 죽임을 당한 사가랴의 피까지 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과연 이 세대가 담당하리라. 화 있을진저 너희가 지식의 열쇠를 가져다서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또 들어가고자 하는 자도 막았느니라 하시니라. 거기서 나오실 때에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거세게 달려들어 여러 가지 일을 따져 묻고 그 입에서 나오는 말을 책잡고자 하여 노리고 있더라. 아멘. 하나님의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네.
오늘 말씀은 바리새인들의 문제와 율법 전문가들의 문제를 각각 세 가지 화를 이야기하시면서 지적하고 계십니다. 이들의 눈에 목적과 하나님의 뜻이 있어야 하는데 그 기능이 막혀버려서 이제 그들에게 결국 욕망과 악으로 그들로 그리고 화로 가득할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시고 계십니다. 오늘 예수님이 바리새인들을 비판하고 계십니다. 그 비판하고 계신 이유는 바리새인들은 손을 씻는 것, 다시 말하면 그들의 어떤 겉의 모습의 정결함의 예식, 그 예식을 너무나도 중요시 여겼지만 중요한 것은 본질적인 그들의 내면의 정결함은 신경 쓰지 않고 있음, 그것을 예수님께서 오늘 지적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겉사람과 속사람의 문제 속에서, 그 문제 속에서 그들 안에 있는 여전히 탐욕과 또는 악독과 비방하는 그 모든 것은 결국 겉사람과 속사람의 문제인데, 여전히 종교적 제의, 즉 겉사람의 정결함에만 집중하고 있는 그들의 어리석음 속에서 주님께서는 오늘 내어놓은 대안이 있었습니다. 바로 그것은 구제였습니다. 탐욕과 악독과 그 반대의 개념은 결국 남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인데, 남을 위해 내가 구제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공의와 깨끗한 삶을 결국 구제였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이 정결한 신앙, 이 신앙은 결국 어디를 향하게 되냐면 바로 그 시선이 이웃을 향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웃을 바라봄으로 그 이웃을 향한 긍휼로 나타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간다면 우리의 손은 이웃을 향해 펼쳐지고 우리의 시선은 이웃을 향해 이웃을 바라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 뒤로 이제 오늘 예수님은 그들에게 세 가지 화가 있을 것이다. 이 바리새인들에게 세 가지 화가 있을 것이다 말씀하시는데, 첫 번째 42절에서 44절까지에서는 바리새인들 세 가지 세 가지 각 세 가지씩 이야기하는데, 바리새인들에게는 42절에서 44절까지 세 가지 화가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고, 그 뒤에는 45절부터 52절까지는 율법을 다루고 있는 율법 전문가들, 그들을 주님께서 비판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중요한 것은 겉모습이 아니라 속 모습에, 속 사람에 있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또 중요한 것은 율법을 다루고 있는 자들, 율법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자들이라 할지라도 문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문자에 담긴 정신이, 그 의미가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은 그 율법의 문자적인 의미에 집중하고 철저하게 붙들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그들은 문자를 지키는 것에만 그들의 모든 것을 다 쏟아붓고 매몰되어서 주님이 말씀하신 그 문자에 담겨있는 진정한 율법의 의미와 정신을 완전히 망각하고 살았습니다. 그래서 회당의 높은 자리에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과 그런 것들을 너무나도 좋아했고 겸손하게 이웃을 사랑하지는 않고 있었습니다. 여기서 또 중요한 표현이 하나 나오는데 바로 이 평토장한 무덤이라는 말입니다. 이 평토장이라는 것은 그냥 평평한 무덤임, 평지에 있는 평평한 무덤. 그래서 당시의 율법을 보면 시체를 가까이 한다라는 것은 굉장히 부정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평토장한 무덤이 여기에도 있고 저기에도 있고 가는 곳곳마다 있어서 이게 무덤이 아닌 것 마냥 착각하여서 그 위에 서 있어도 그 사람은 부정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생각해주고 그들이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다라는 것을 이야기해주는 오늘 이 말씀이었던 것입니다. 이 무덤에는 표시가 없어서 지나가는 사람들이 그냥 무의식적으로 밟고 지나가도 이게 무덤인지를 알지 못하니까 부정해졌음에도 부정해지지 않았다라고 착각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그들이 누구인지를, 그 착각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누구인지를 예수님께서는 깨닫게 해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정리해보자면 중요한 것은 아는 것이 아니라 그 아는 만큼 살아내는 삶, 살아낼 수 있는 삶이 받쳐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일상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 뒤에 나오는 이 율법 교사들은 스스로 전혀 지키지도 않고 지킬 수도 없는 이 율법의 짐을 다른 사람들에게는 지우면서 자기들의 손은 털고 있는 모습, 율법을 묵상하고 순종하는 기쁨과 자유함과 또는 죄책감과 패배감에 젖어 살고 있지 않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좀 다시 정리해서 보면 오늘 우리 안에 굉장히 위험할 수도 있는 신앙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뭐냐면 추구하는 것을 멈춰진 신앙입니다. 저는 이 말씀들을 보면서 이런 생각들을 했습니다. 이 위선과 자존심이 가득한 이 바리새인과 율법가들의 모습이 오늘 우리 안에 조금씩 조금씩 쌓여서 거대하게 자리 잡고 있는, 오늘 우리가 스스로 평토장한 무덤 위에 서 있는데 나는 정결한 것 마냥, 나는 예수님을 잘 믿고 있다라고 착각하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오늘 바리새인과 율법교사의 문제가 무엇이었는지 성경을 통해서 여러분들도 한 번씩 다시금 읽어보시면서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점검해야 해봐야 할 것은 종교 중독의 모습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한 번이라도 예배를 빠지면 죽는 것처럼 생각할 수 있고, 또 기도를 그렇게 하고 성경 읽기를 그렇게 하며 묵상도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런 그 모든 열심의 방향이 내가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 방향이 확실히 내가 어느 방향을 향하고 있다, 나의 시선이, 나의 마음이 어느 곳을 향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된다면 오늘 내가 종교 중독인지 아닌지 말씀 안에 온전히 세워지고 있는 자인지를 우리는 깨달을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스스로 나를 속이지 않고 그래서 끊임없이 우리는 우리를 점검해 봐야 합니다. 그냥 내 스스로 객관적으로 점검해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우리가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지를 우리는 점검해야 되고, 우리는 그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살아가는 것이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종교적인 어떤 답습의 행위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것을 함으로써, 예배를 드림으로써, 찬양을 함으로써, 기도를 드림으로써 내가 하나님과의 어떤 관계를 세워나가고 있는지, 내가 하나님과 그 관계 속에서 어떠한 모습을 그려나가고 있는지가 더 중요한 것입니다. 예를 들어 기도는 우리의 그 어떤 문제를 해소하고 해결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서, 그분 앞에서 답을 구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위해서 우리는 우리의 식대로 엄청난 열심을 통해서 그 기도를 하게 될 때가 많습니다. 그러한 것들이 오늘 우리의 안에서 종교 중독의 모습으로 자리 잡고 있을 수 있습니다. 열심히 자기 자신을 속이지 못하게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평토장한 무덤 위에 서 있었던 것을 몰랐던 것처럼. 또 중요한 <coughs> 것 지식은 우리를 스스로 속이지 않게 하는 것. 율법 교사들과 바리새인들이 얼마나 많이 알고 있었겠습니까? 그런데 이들에게는 행함이 없음, 행하지 않는 것을 문제의식으로 삼고 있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신앙과 지식과 이 경험의 익숙함이 만든 거대한 괴물들이 바로 이 바리새인들과 율법 교사였다라는 것입니다. 이 교회와 문화와 자신의 어떤 작은 성경 지식 이런 것들에 익숙해지면 누구나 빠질 수 있는 함정이 있습니다. 아는 만큼 견고해지고 아는 만큼 아집에 사로잡혀서 그 지식에 속아서 내가 그런 수준인 양 착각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점검해 봐야 할 것은 바리새인과 율법 교사들을 닮지 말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도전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열심과 성실로 살되 무엇을 향한 열심인지를 점검하라는 것입니다. 열심과 성실로 살되 무엇을 향한 열심인가를 점검해 본다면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신앙생활이 하나님 앞에서 어떤 지혜의 삶을 살고 있는지를 성찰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말씀으로 늘 가야 하는 이유는 내가 나를 잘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나를 비춰보고 오늘 그 말씀에 내가 어떻게 반응하며 선택해야 하는지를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보다 크신 분임을 기억하길 원합니다. 그래서 겸손함으로 그분을 잠잠히 추구할 수 있는, 그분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여유를 여러분들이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을 분주하게 살아가다 보면 오늘 우리는 이것을 놓치고 주 앞에 잠잠한 시간을 멈추게 됩니다. 오늘 우리의 작은 성공과 배움이 우리의 그 거룩을 가리지 않도록, 그 거룩보다 먼저 앞서지 않도록 여러분들께서 그렇게 깨어서 반응하는 이 말씀을 바라보는 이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오늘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억하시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말씀을 잘 기억하시면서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잘 살아가고 나의 행동과 나의 그런 마음이 하나님의 그 거룩을 가리지 않기를 원합니다. 또한 우리가 이 시간 이 자리에 가지고 나오신 여러분들의 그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